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65장 같이 찬송하시며 우리 한 주의 또 8월의 마지막 우리 토요일 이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65장입니다. 찬송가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8월 한 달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시고 지켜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8월 한 달을 마감하며 이 토요일 주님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마치 모세가 호렙산에서 여호와 앞에 섰듯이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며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다시금 분명히 바라보아서 다가오는 9월을 아름다운 열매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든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은 신명기 1장 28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말씀, 구약 성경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1장 28절에서 33절 말씀, 구약 성경 260페이지에 있습니다. 28절부터 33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신명기 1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을 하여서 광야로 나와 위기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광야에서 아모리 족속과 전쟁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역 사람들의 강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읽으신 28절에 영어로 먼저 이렇게 외칩니다. Where can we go? 한국말로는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가 어디로 가랴라는 길을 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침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요, 우리가 신앙 생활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도 없이 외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길을 잃어 가만히 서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잘못된 길인 줄도 모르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어떤 사람은 길을 벗어나 길이 아닌 것을 헤매고 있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어떤 학자는 길을 잃은 시대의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과연 어떠합니까? 우리의 가정은 과연 제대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누구나 길을 걷지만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8월의 마지막 토요일에 우리가 이 한 달을 마감하면서 인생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앙의 원리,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믿음의 가정인 우리 가정이, 성도인 우리가 인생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앙적 원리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하기 위해서 세 가지의 길을 선택하는 것을 날마다 연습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첫째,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 가지 선택에서 갈등합니다. 갑을 선택하자니 을이 아쉽고 을을 선택하자니 갑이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물질과 주님 사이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갑을 택하자니 돈은 더 벌 수 있지만 신앙생활을 잘하기 힘들고요. 을을 택하자니 신앙생활은 하기 좋은데 돈이 안 됩니다. 물론 세상에서 제일 좋은 일은 돈도 많이 벌고 신앙생활도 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갈등하지 않고 택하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둘 중 하나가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선택해야만 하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우리가 인생에서 길을 잃고 헤매지 않으려면 둘 중에 하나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만이 어떤 길이 주님과 더 가까운 길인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제일 잘합니다. 두 가지 선택을 놓고 주님과 거리를 재어서 단 1mm라도 주님께 더 가까운 곳을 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과 동행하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와 같은 선택의 상황이 주어지면 1mm 밖에 안 되는 차이를 우습게 보고요, 주님과 조금밖에 떨어지지 않은 약간 더 먼 곳에 있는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우선 급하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십시오. 서울에서 미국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1mm 항로가 잘못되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하다고 선택한 오늘의 1mm의 간격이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올 수 없는 영원의 간격으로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이 막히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를 때는 어느 것이 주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것인가를 생각하고 1mm라도 주님과 더 가까우면 그것을 주저없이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큰 손해처럼 보여도 결코 손해일 수 없는 것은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선택하는 길입니다. 주님 없는 넓은 길보다 주님 계신 좁은 길이 훨씬 안전합니다.
8월의 마지막 토요일인 오늘 우리 가정을 향하여 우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시면서 주님, 죽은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사명으로 더 가까이 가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사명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님과 멀어지는 길을 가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두 가지가 똑같이 주님을 위한 길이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일 수 있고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때에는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명의 거리를 재어 보셔야 합니다. 두 가지의 갈림길에서 두 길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길이라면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과 더 가까운 길인지 생각하셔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받아놓고서는 사명과 자꾸 멀어지는 길을 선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명의 성취를 자꾸 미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사명이 언제나 차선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명을 가장 빨리 이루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명은 시간이 남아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사명은 언젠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해야 하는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명은 목숨 걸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명을 다음과 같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명이 있으면 길이 보여집니다. 사명이 분명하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자명해집니다. 그래서 칼 힐티라는 사람은 인생의 최고의 날은 사명을 발견한 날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슨 선택을 해야 할 때 둘 다 주님과 가깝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는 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길이 보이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자신을 위해 함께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주님의 사명을 더욱 분명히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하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길을 선택하여서 이집트를 탈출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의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사명의 길도 선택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선택하는 길을 위한 첫 발을 내디디려고 할 때 그들의 선택한 길을 가지 못하도록 그들의 발목을 붙잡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같이 신명기 1장 28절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12 정탐꾼들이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40일 동안 가나안 정탐을 마치고 돌아와 백성들 앞에 보고하는 장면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의 입을 통해서 여기가 길이다, 들어가라, 그곳에 내가 예비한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길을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엉뚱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려우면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가지 않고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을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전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길을 앞에 두고도 다른 길을 찾고 길을 찾아 헤매고 돌아서 가려고 합니다. 혹시 더 나은 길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를 안고 가장 안전해 보이는 길을 찾습니다. 그러나 8월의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길은 주님이 가라고 하신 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길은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길입니다. 길을 나서는 사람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두려움과 멀어지는 길입니다. 그러기에 신명기 1장 29절에서 모세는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백성들을 위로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로 걸어가기 위해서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붙잡게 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을 붙잡게 되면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손에 쥐어진 위험한 칼을 빼앗기 위해서는 완력을 쓰면 아이들이 더 세게 저항을 하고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에게 대신 더 좋은 것을 내어주면 그 칼을 버리고 더 좋은 것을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3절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같이 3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한 자이시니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 나가셔서 장막 칠 곳을 찾으셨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축복을 베푸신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앞서가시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8월을 보내며 9월 한 달 두려움을 넘어서서 우리를 앞서가시는 주님의 그 축복의 길을 바라보셔서 주님과 신나는 길, 힘 있는 길, 담대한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앞에 놓인 여러 갈래의 길 가운데 혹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분이 계십니까? 그때 무엇보다도 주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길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사명과 가까운 길을 날마다 선택하십시오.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축복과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두려움을 이기는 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8월을 넘어서서 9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길을 선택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2020년, 2021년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막막한 시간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혼란과 어두움과 그리고 사방주의가 막힐 때 더욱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길은 늘 열려 있음을 믿음의 눈을 열 때 우리에게 보이는 줄 믿습니다. 8월을 지나 이제 9월을 달려갈 때 이번 한 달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가는 길을 믿음으로 선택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워주신 사명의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그리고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하며 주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육신의 연약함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가정과 자녀들 위해 주님께서 이와 같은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8월 한 달을 마무리하시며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특별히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과 더 가까운 길과 사명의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앞뒤 사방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믿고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주옵소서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